태풍 링링이가 한반도를 휩쓸고 간 날. 그날 대박이는 세찬 바람을 뚫고 외출을 나서게 되는데요. 그 이유는 바로 예방접종을 위해 병원을 가야 하기 때문이죠. 오늘은 특별히 일 년에 한 번 있는 주사도 맞는 날인데요. 날씨만큼이나 긴장되는 오늘, 대박이의 병원 일기 지금 시작합니다.
세상에 오 년 동안 오줌 안 싸도 얘가 똥을 싸. 아, 참. 못 먹게 가만 있어. 가만 있어봐. 가...
너 숨 쉴 때마다 야 다리가
올라가라 할 땐 안 올라가던데.
아니
뭐, 뭐. 오시는 분한테 대박이 잡아달라 그래서 안 그랬으면은 어디까지 달려갔을지.
Nope.
어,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대박이다, 이놈!
잠시 후 도착 버스는 예약자분은 버스가 예약자분은 버스가
잠시 후 도착 버스는
Hickory dickory dock.